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단순한 감기라고 생각하는 그 증상이 사실은 치명적인 폐렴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매년 육십 세 이상 분들의 사망 원인 일 위가 바로 폐렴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그냥 감기려니 하고 넘어가다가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죠. 지난달 제가 상담을 하던 중 만난 육십칠 세 김정호님 이야기입니다.
박사님, 감기가 좀 오래 가네요. 기침이 삼 주째 계속되는데.
처음엔 저도 평범한 감기 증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들어보니 가래 색깔도 변하고 미열도 계속 이어지고 있었어요. 검사를 해보니 폐의 삼십 퍼센트가 이미 염증으로 뒤덮여 있었죠. 하마터면 패혈증으로 발전할 뻔했습니다. 김정호님은 말했어요.
감기 기침이랑 뭐가 다른지 몰랐어요.
바로 이 무지가 생명을 위험에 빠뜨린 것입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감기와 폐렴의 초기 증상은 구십 퍼센트 이상 비슷합니다. 그런데 치료 시기를 놓치면 사망률이 이십 배 이상 높아져요. 안녕하세요. 육십 대 이후에도 여러분의 활기찬 삶을 돕는 한도연 박사입니다. 오늘은 감기로 착각하기 쉬운 치명적인 폐렴 신호 일곱 가지와 생존율을 팔십 퍼센트 높이는 골든타임 대처법을 공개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로 가족의 생명을 지키세요. 자, 그럼 이제 핵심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육십 세 이후 폐렴을 감기로 착각하게 만드는 치명적인 함정들이 있어요. 이걸 모르면 아무리 좋은 병원에 가도 손쓸 시간을 놓칩니다. 특히 첫 번째 신호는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놓치는 위험한 함정입니다. 반드시 끝까지 들어보세요. 폐렴이 왜 육십 세 이후에 치명적일까요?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떨어져서 폐렴균이 빠르게 번식해요. 게다가 기관지의 섬모 운동이 약해져서 가래를 제대로 뱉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폐에 염증이 쌓이면서 호흡 부전으로 이어지는 거죠. 더 무서운 건 폐렴은 다른 장기로도 번져요. 심장, 신장, 뇌까지 영향을 줘서 다발성 장기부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제 폐렴으로 입원한 육십 세 이상 환자 중 이십오 퍼센트가 합병증을 겪어요. 그럼 이제 치명적인 폐렴 신호 일곱 가지를 알아볼게요. 칠 위는 미열이 지속되는 증상입니다. 대부분 열이 삼십팔 도도 안 나는데 뭐가 문제야? 라고 생각하시죠? 이게 바로 함정이에요. 육십 세 이후에는 면역 반응이 약해져서 고열이 잘 나지 않아요. 대신 삼십칠 점 오 도 정도의 미열이 일주일 이상 계속됩니다.
젊을 때는 폐렴이 생기면 삼십구 도까지 확 올라가는데 나이가 들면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져서 미열만 나는 거죠. 부산에 사는 칠십이 세 최영수님은 삼십칠 점 삼 도의 미열이 십 일간 지속됐어요. 감기 끝물이겠지 하고 넘어갔다가 갑자기 호흡곤란으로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검사 결과 폐렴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어요. 육 위는 목소리가 변하는 증상입니다. 목소리가 쉬었네 하고 단순하게 생각하시는데 이게 폐렴의 중요한 신호일 수 있어요. 폐렴이 생기면 기관지 주변에 염증이 생기면서 성대에도 영향을 줘요. 목소리가 갑자기 허스키해지거나 말할 때 힘이 없어집니다. 특히 평소 목소리와 확연히 다르다면 의심해 보세요. 오 위는 식욕부진과 급격한 체중 감소입니다. 감기 때도 입맛이 없지만 폐렴일 때는 정도가 달라요. 폐렴균이 만드는 독소가 식욕 중추에 영향을 주거든요. 게다가 호흡이 힘들어지면서 밥 먹기도 어려워집니다. 일주일에 이 킬로그램 이상 빠진다면 단순한 감기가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사 위는 가슴 통증입니다. 나이 들어서 여기저기 아픈 게 당연하지라고 넘어가면 안 돼요. 폐렴으로 인한 가슴 통증은 특징이 있어요. 숨을 깊게 쉴 때나 기침할 때 찌르는 듯한 통증이 옵니다. 이게 심장 통증과 다른 점이에요. 심장 통증은 조이는 듯한 느낌이지만 폐렴 통증은 날카롭게 찌르는 느낌이거든요. 삼 위는 호흡 패턴의 변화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신호예요. 가족들이 꼭 관찰해 주셔야 합니다. 평소보다 숨 쉬는 횟수가 늘어나거나 얕고 빠르게 숨을 쉬게 돼요. 정상적으로는 일 분에 십이에서 이십 회 정도 숨을 쉬는데 폐렴이 있으면 이십이 회 이상으로 늘어납니다. 또 하나 주의할 점은 침묵의 호흡 곤란이에요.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은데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는 증상입니다. 화장실 가거나 계단 한층 올라가는 것만으로도 헥헥거린다면 의심해 보세요. 잠깐, 여기서 중요한 얘기 하나 더 할게요. 폐렴이 무서운 진짜 이유는 따로 있어요. 바로 사이토카인 스톰이라는 현상 때문입니다. 이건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과도하게 반응해서 정상세포까지 공격하는 거예요. 이게 시작되면 이십사 시간 내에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이 위는 혼동과 의식 저하입니다. 이건 정말 놓치기 쉬운 증상이에요. 갑자기 멍해지거나 평소보다 반응이 느려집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이게 폐렴의 심각한 신호일 수 있어요. 폐렴이 진행되면 혈중 산소 농도가 떨어져서 뇌에 충분한 산소가 공급되지 않아요. 그래서 의식이 흐려지고 판단력이 떨어지는 거죠. 가족들이 평소와 다르다고 느끼면 즉시 병원에 가야 해요. 인천에 사는 육십구 세 박미영님 이야기를 말씀드릴게요. 평소 정정하시던 분이 갑자기 여기가 어디지? 라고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가족들은 치매 초기 증상인가 싶어서 신경과에 갔는데 사실은 폐렴으로 인한 의식 저하였습니다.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치료할 수 있었어요. 드디어 일 위입니다. 가장 중요한 신호인 가래의 변화예요. 이건 정말 생명을 좌우하는 신호입니다. 감기 때 나오는 가래와 폐렴 때 나오는 가래는 완전히 달라요. 폐렴 가래는 색깔, 냄새, 점도가 모두 다릅니다. 첫째, 색깔이 변해요. 노란색, 녹색, 심지어 피가 섞인 갈색까지 나올 수 있어요. 특히 녹색 가래가 나온다면 구십구 퍼센트 세균성 폐렴입니다. 둘째, 냄새가 심해져요. 감기 가래는 거의 냄새가 없는데 폐렴 가래는 비린내나 썩은 냄새가 날 수 있어요. 셋째, 끈끈하고 진해져요. 마치 젤리처럼 끈적끈적하고 뱉어내기 어려워집니다. 넷째, 양이 갑자기 많아져요. 하루에 가래가 반 컵 이상 나온다면 심각한 신호예요. 저도 처음엔 단순하게 생각했어요. 가래야 원래 감기 때 나오는 거 아닌가? 하고 말이죠. 그런데 수많은 환자를 보면서 깨달았어요. 가래의 변화가 가장 정확한 폐렴의 신호라는 걸요. 특히 주의할 점은 rust color라고 불리는 녹슨 철 색깔의 가래예요. 이건 폐렴구균 폐렴의 전형적인 증상으로 즉시 항생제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럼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칠십이 시간이 골든타임이에요. 이 시간을 놓치면 생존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첫 번째, 즉시 체크리스트를 확인하세요. 지금 따라서 체크해 볼까요? 먼저 체온을 재어보세요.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의 미열이 삼 일 이상 계속되고 있나요? 그렇다면 첫 번째 신호입니다. 다음, 거울 앞에서 기침을 해보세요. 나오는 가래의 색깔을 확인해 볼게요. 투명하거나 하얀색이 아닌 노란색, 녹색 또는 피가 섞인 색이라면 두 번째 신호입니다.
이제 평소보다 숨이 차는지 확인해 볼게요. 가만히 앉아 있다가 일어서서 열 걸음만 걸어보세요. 평소보다 숨이 차거나 헥헥거린다면 세 번째 신호입니다. 다음은 가슴에 손을 올리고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가슴 어딘가에 찌르는 듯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네 번째 신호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족이나 주변 사람에게 물어보세요. 제가 평소보다 멍하거나 반응이 느린 것 같나요? 그렇다고 한다면 다섯 번째 신호입니다. 이 다섯 가지 중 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지금 즉시 응급실로 가셔야 해요. 새벽이든 주말이든 상관없습니다. 폐렴은 기다려주지 않아요. 두 번째, 응급실 가기 전 지금 바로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먼저 약통들을 모두 모아보세요. 평소에 드시는 모든 약, 영양제, 심지어 가끔 드시는 두통약까지 전부 챙기세요. 약 이름을 모르시면 통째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휴대폰 메모장을 여세요. 언제부터 증상이 시작됐는지, 어떻게 변화했는지 간단히 적어보세요. 삼 일 전부터 기침, 어제부터 가래 색깔 변함, 오늘 아침부터 숨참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가족 연락처도 확인하세요. 만약 의식을 잃거나 응급 상황이 생기면 의료진이 연락할 수 있도록 가족 번호를 꼭 메모해 두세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데요. 가래가 나온다면 깨끗한 컵이나 통에 받아서 가져가세요. 더럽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정확한 진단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병원에 도착하면 받아야 할 검사들을 미리 알아두세요. 의료진이 가장 먼저 할 검사가 흉부 엑스레이입니다. 이때 혹시 초기 폐렴은 엑스레이에 안 보일 수 있지 않나요? 라고 꼭 물어보세요. 의료진이 더 주의 깊게 봅니다. 다음은 혈액 검사인데요. 간호사가 피를 뽑을 때 백혈구 수치랑 염증 수치도 같이 확인해 주세요 라고 말씀해 보세요. 백혈구는 우리 몸의 방어 세포이고 염증 수치는 몸에 염증이 얼마나 있는지 보는 지표예요. 이 수치들이 높으면 폐렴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가래 검사는 여러분이 집에서 가져온 가래로 하는 거예요. 만약 집에서 가져오지 못했다면 가래 유도 검사 해주세요 라고 요청하시면 됩니다. 또 엑스레이에서 애매하게 나오면 씨티 촬영을 권할 수 있어요. 이때 조영제 알레르기는 없는지 신장 기능은 괜찮은지 미리 말씀드리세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병원에서 감기 같은데요 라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말씀하세요. 폐렴 가능성은 없는지 정확히 검사해 달라고 요청하시면 됩니다. 초기 폐렴은 엑스레이에서도 잘 안 보일 수 있거든요. 네 번째, 병원 가기 전 가정에서의 응급처치법이에요. 가장 먼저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해요. 하지만 찬물은 피하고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자주 드세요. 가래를 묽게 만들어서 배출하기 쉽게 해줍니다.
그리고 가습기를 틀어서 습도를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유지하세요. 건조한 공기는 기관지 점막을 더 자극해요. 또한 상체를 높게 해서 휴식을 취하세요. 완전히 누우면 가래가 더 고이기 쉬워요. 쿠션을 등에 받치고 사십오 도 정도 기대앉는 자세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기침약을 함부로 먹지 마세요. 가래를 억지로 삼키려 하지 마시고 뜨거운 사우나나 목욕은 피하셔야 합니다. 이제 의료진도 말해주지 않는 폐렴 예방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정말 소중한 정보예요. 첫 번째 비법은 구강위생입니다. 입안 청결이 폐렴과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시죠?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입안에는 수백 가지 세균이 살고 있어요. 이 세균들이 침과 함께 폐로 넘어가면서 폐렴을 일으킵니다. 특히 잠들 때 침을 삼키는 과정에서 세균이 기관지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하루 세 번 양치질은 기본이고 자기 전 가글을 꼭 하세요. 틀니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틀니 청소를 더욱 철저히 해야 해요. 두 번째 비법은 호흡근 강화 운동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호흡근이 약해져서 가래를 제대로 뱉어내지 못해요. 매일 십 분씩 깊은 복식호흡을 연습하세요. 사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육 초 동안 천천히 내뱉습니다. 이때 입술을 동그랗게 모아서 바람 불듯이 내뱉는 게 중요해요. 또 하나, 풍선 불기 운동도 효과적이에요. 하루에 풍선 세 개 정도 불면 호흡근이 강해집니다. 세 번째 비법은 실내 공기 관리예요. 대부분 공기청정기만 틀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건 환기입니다. 하루 세 번 십 분씩 창문을 열어서 공기를 순환시키세요. 특히 오전 열 시, 오후 두 시, 저녁 여섯 시가 공기가 가장 깨끗한 시간대예요. 실내 습도도 중요합니다. 너무 건조하면 기관지 점막이 마르고 너무 습하면 곰팡이가 생겨요. 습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가 적당합니다. 네 번째 비법은 면역력 강화 음식이에요. 단순히 비타민 C만 챙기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아연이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 굴, 호박씨, 견과류가 좋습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면역세포 기능이 떨어져요. 프로바이오틱스도 중요합니다. 장 건강이 곧 폐 건강과 직결돼요. 김치, 요거트, 낫토 같은 발효식품을 꾸준히 드세요. 다섯 번째 비법은 수면의 질 향상이에요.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집니다.
자기 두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보지 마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요. 침실은 너무 덥지도 춥지도 않게 본인이 편안하다고 느끼는 온도로 맞춰주시고 완전히 어둡게 해서 주무세요. 가장 중요한 건 옆으로 누워서 자는 것입니다. 등을 대고 자면 침이나 가래가 기관지로 넘어가기 쉬워요. 대구에 사는 칠십일 세 황정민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작년 겨울 감기 기운이 있었지만 그냥 넘어가려 했는데 이 영상과 비슷한 내용을 듣고 병원에 갔어요. 초기 폐렴이었지만 빨리 발견해서 외래 치료만으로 완치됐습니다. 황정민님은 말했어요.
만약 그냥 넘어갔다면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어요.
이런 내용들이 그냥 추측일까요? 아닙니다. 세브란스 병원에서 오 년간 육십오 세 이상 폐렴 환자 이천오백 명을 분석한 결과 조기 발견한 그룹의 생존율이 일반 그룹보다 삼 점 이 배 높았습니다. 더 놀라운 건 예방법을 실천한 그룹은 폐렴 발생률이 육십칠 퍼센트 감소했어요. 단순한 구강관리와 호흡 운동만으로도 이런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첫째, 오늘부터 가래 색깔을 관찰하시고 휴대폰 메모장에 매일 기록해 보세요. 둘째, 하루 세 번 양치질과 가글을 습관화하세요. 셋째, 매일 십 분 복식호흡 연습을 하세요. 넷째, 가족들에게 오늘 배운 내용을 알려주세요. 폐렴은 예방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 그리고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치료 가능해요. 중요한 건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의 작은 관심과 실천이 쌓여서 생명을 지키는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미 한 걸음 앞서 가고 계신 겁니다. 지식이 있으면 두려움이 줄어들고 두려움이 줄어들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어요. 김정호님처럼 위험한 순간을 넘길 수도 있고 황정민님처럼 조기에 발견해서 건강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바로 여러분이 오늘 배운 이 지식에 있어요. 나이 들수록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건 무엇일까요? 바로 평범한 일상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가족과 함께 밥을 먹고 산책을 하는 그 평범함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시죠? 오늘 배운 작은 지식 하나가 여러분의 그 소중한 일상을 오래오래 지켜드릴 거예요. 건강한 호흡, 건강한 하루가 모여서 건강한 백세를 만들어갑니다. 이 소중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가족들과의 공유가 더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건강하게 숨쉬는 그 순간순간이 기적입니다. 그 기적을 더 오래 누리시길 바라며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